지금 어라운드뷰 실제 주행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그리고 이게 끝나게 되면 바로 다시 전면으로 들어오고요. 그래서 지금 전면 카메라하고 후면 카메라 어느 정도 보정을 하긴 했는데 조금 다소 미흡한 점이 있어서 각도에서 조금 차이가 나갖고 이거는 다시 한번 맞춰보고 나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릴 건데, 흔들림이 진짜 너무 심해서 제가 되게 자꾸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는 지금 주행상이나 그쪽 상에서는 지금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다각도로 못 보여드리고 세팅된 가격, 세팅된 정보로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